할렐루야! 우리의 기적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남왕국 유다 왕들의 리더십 공오, 열 번째 임금 웃시야 십, 첫 번째 이야기 공일, 공오 일공공일 기이한 도우심을 입은 웃시야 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로 위대한 업적입니다. 남왕국 십 대 임금 웃시야, 오십이 년간 나라를 다스리면서 솔로몬 이후 가장 정치를 잘한 임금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웃시야의 탁월한 업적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째는 영토 확장입니다. 동쪽으로 암몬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서쪽으로는 블레셋을 정복합니다. 웃시야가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남쪽으로는 아라비아와 마온을 치고 또 엘롯을 건축합니다. 먼저 아라비아와 마온은 하나님이 도우사 그룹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그 다음은 엘롯을 건축합니다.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솔로몬은 이곳에 조선소를 짓고 선박을 제작해서 각 나라에 팔아서 수익을 얻었고 또 무역의 중심지로 삼았습니다. 솔로몬 이후 왕국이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면서 이 에시온게벨 해상 무역권을 상실해버렸습니다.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던 사 대 여호사밧이 에시온게벨 해상권을 회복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사후 약 백오십여 년 만에 남왕국 유다의 십 대 웃시야 왕이 에시온게벨을 회복한 겁니다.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다윗과 솔로몬의 황금시대 이후 왕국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면서 르호보암, 아비야 이십 년 동안 심각한 국력 상실이 있었습니다. 개혁군주 아사와 여호사밧 육십오 년 동안 황금시대까지는 아니지만 전성기를 구가했습니다. 그러나 북왕국의 악녀 아달랴와 결혼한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이 삼 대는 십오 년인데 심각한 침체를 겪었습니다. 다시 요아스, 아마샤를 거쳐서 웃시야 시대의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농업혁명입니다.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목축을 주업으로 삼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은 목축에 플러스 알파로 농사를 장려했습니다. 이를 유축농업이라고 하죠. 유축농업이라고 하는 것은 목축과 농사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만일 흉년이 들어서 농사에 피해를 당하면 목축으로 보완을 하고, 반대로 목축이 부진하면 농사로 손해를 메우는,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머리가 좋은 웃시야 왕은 일 차적으로 광야를 개간해서 그 황무지를 물웅덩이를 확보해서 개간한 거죠. 이 차적으로는 고원과 평지를 초장으로 확보해서 목축이 잘 되게 했고, 삼 차적으로는 산과 언덕에다가 밭을 개간을 해서 포도원을 비롯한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웃시야 왕의 그 당시에는 농업혁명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국방개혁이죠. 역대하 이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긴데요. 요약해서 읽겠습니다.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모든 큰 용사요 수요가 삼십만 칠천오백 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정리하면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는 이것이 인상적입니다. 그야말로 전투훈련이 잘 되었다라는 겁니다. 떼를 지어서. 수요는 삼십만 칠천오백 명, 양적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질적으로 모두 큰 용사요 싸움에 능하여 그랬습니다. 또 왕을 도와 대적을 치는 자, 요즘 말로 하면 특수부대를 운영했다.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무기를 고안하게 했다. 신무기를 개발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국방개혁과 농업혁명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이한 도우심으로 강성해진 웃시야는 영토를 확장하고 여호사밧 이후에 침체된 남왕국 유다를 제이의 전성기로 돌려놓는데 성공을 한 것입니다. 셋째로 성공의 비결입니다. 자, 이렇게 솔로몬 왕의 버금가는 업적을 거둔 비결이 무엇입니까? 본인의 신앙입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야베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하게 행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실 때입니다. 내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 정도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올바른 신앙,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내는 지렛대가 되는 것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선지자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야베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임금이라고 자기 마음대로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간신들의 말을 듣고 흔들려도 안 됩니다. 현명한 군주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영적인 통찰력을 얻어야 정치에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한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기이한 도우심이 무엇입니까? 사람에게서 받을 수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이한 도우심입니다. 여러분, 인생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으로부터 기이한 도우심을 받는 것입니다. 셋째는 아쉬운 실패입니다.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변질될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 왕도 위대한 성공을 거둔 뒤에 밧세바와 간음죄를 지어서 변질이 됐죠. 솔로몬도 위대한 성공을 거둔 뒤에 우상숭배 함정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강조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여러분, 교만을 조심해야 됩니다. 오십이 년 통치 기간 동안 위대한 업적을 남겼던 남왕국 유다의 십 대 임금 웃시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야훼께 범죄하되 곧 야훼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인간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이 또 얼마나 엄격한가를 교훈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제사장 외에는 성전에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시대. 그러나 웃시야 왕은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예배자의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자 제사장들이 따라 들어와서 항의를 합니다. 왕이여, 하나님께 분향하는 것은 왕의 할 바가 아닙니다. 성소에서 나가소서. 그러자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혈기를 내버렸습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야훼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머리 한번 극적극적 하면서 죄송합니다 하면 됩니다. 그러면 평생 문제 생길 일이 없습니다. 재앙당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자존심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나중 문제입니다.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것 때문에 사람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화를 냅니다. 이것은 마귀가 가져다주는 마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웃시야의 병은 문둥병이기보다도 심한 피부병이지 않겠느냐. 왜냐? 구약시대는 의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문둥병과 피부병을 구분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문둥병으로 죽었다고 기록을 하면서도 웃시야 왕에 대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고 좋은 평가를 남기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훌륭한 웃시야 왕의 치세 오십이 년의 옥의 티로 생각하고 우리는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